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경면 판포리에 나왔습니다. 건축허가를 받은 토지 150평 토지 매매를 소개합니다. 면적은 150평이고요. 건축허가 본채 124평, 별채 12평, 기초공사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상수도, 오수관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판포리 마을과 판포리 마을 사이에 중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까운 데는요, 판포마을 해관, 판포포구 700m 거리입니다. 금등리 해관, 그리고 판포오름, 한경 하나로마트, 한경 면사무소와 신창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또 협재해수욕장, 한림 하나로마트, 한림 오일장, 제주공항으로부터 일주로를 거쳐서 차량으로 45분가량 걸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할 현장에 왔습니다. 현장인데 지금 이곳에 이렇게 기초공사가 돼 있어요. 지금 <laughs> 이렇게 기초공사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먼저 위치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바로 판포 노인회관부터 한 100m 떨어져 있고요. 판포 마을의 중간에 위치한 곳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바로 이렇게 오수관도 이렇게 지나가고요. 그리고 상수도도 이렇게 끌어왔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본필지 옆에 이렇게 경계선이죠. 그 옆으로도 옆에 이쪽으로도 앞으로 전원주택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토지가 150평인데 이렇게 여기는 24평, 24평. 그래서 콘크리트까지 다 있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 옆에는 12평입니다. 12평 별채를 이렇게 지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본래 그 육지에서 오신 분이 한 채는 본인이 살고 하나는 민박으로 해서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다가 중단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설계 도면 이런 거 그대로 인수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게 콘크리트가 다 돼 있는데, 이게 이제 그 목조 건물 이렇게 목적으로 단층으로 해서 설계를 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이 본 토지가 지금 이렇게 150평 여기는 이렇게 이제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가는 몫이 되겠고, 옆에 바로 통나무도 있고 마을입니다. 한마디로 마을 중간에 와 있습니다. 마을과 마을 사이 중간에 있는 토지 150평 이렇게 여기서 또 뭐 판포포구 아주 가깝습니다. 뭐 이렇게 5분 10분 거리니까요. 아주 조용하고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마을로 둘러싸인 중간 정도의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본토지 앞에는 이렇게 2차선에 가까운 넓은 포장도로가 있습니다. 네, 이걸 하시면은 이렇게 설계 도면 이거 다 해서 인수해 줍니다. 전화 주시면은 또 잘 안내 드리겠습니다. 외지에서 오셔서 집 한 채 짓고 이렇게 민박하실 분 아니면 또 별채가 필요하신 분들 이거 그대로 인수하시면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